경기도교육청 미디어교육센터. 현명하고 건강하게 소셜미디어 이용하기. SNS에서 친구와 대화하고 사진이나 영상을 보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죠. 하지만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소셜미디어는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는 좋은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마음을 힘들게 하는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게 될 때가 있어요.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예쁘지? 나보다 훨씬 잘 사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스며들다 보면 자꾸만 나 자신이 부족해 보이고 외모나 보여지는 모습에 집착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SNS를 과도하게 사용하고 이에 집착하게 되는 현상을 SNS 과의존증이라고 합니다. SNS는 알림, 행동, 랜덤 보상, 적극적 참여의 단계를 통해 우리를 빠져들게 해요. 연구에 따르면 SNS 과의존의 정도가 심할수록 우울감을 많이 느끼게 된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나를 더 멋지고 완벽하게 보이게 하려 해요. 그런데 현실 속 나와 온라인 속 나가 너무 달라지면 마음이 혼란스러워집니다. 진짜 나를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기억하세요. 나는 나고 그 사람은 그 사람이에요. 100명이 있다면 100가지 다른 삶이 있는 거예요. 혹시 다른 사람을 따라가느라 진짜 나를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가끔은 잠시 멈춰서 내 마음을 돌아봐 주세요. 만약 나를 잃어버릴 것 같은 기분이 든다면 그건 마음이 보내는 거리두기 시그널일지도 모릅니다. 그럴 땐 잠시 앱을 지우고 스마트폰을 내려놓아 보세요. 소셜미디어와 물리적인 거리를 두고 현실 속 나를 돌보는 시간에 집중해 보세요. 그건 도망이 아니라 내 마음을 건강하게 지키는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내가 상처받지 않는 것만큼 다른 사람을 상처 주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가 올리는 글, 내가 누르는 공유 버튼 하나로 누군가는 하루 종일 우울할 수 있어요. 속상한 마음에 올린 누군가를 험담하는 글, 그냥 재미있다고 공유한 혐오 콘텐츠. 그 모든 책임은 글을 올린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내가 올린 글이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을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소셜미디어는 내가 주체적으로 기준을 세우고 사용할 때 비로소 모두에게 건강하고 깔끔한 공간이 됩니다. 여러분, 스마트폰 화면 속 세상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경기도교육청 미디어교육센터. 현명하고 건강하게 소셜미디어 이용하기.